그러면 이제 발전기에 대한 기본 이론은 등가 회로를 통해서 알 수 있고, 그리고 앞으로 설계 데이터를 이제 입력을 할 건데 이러한 명판이나 이제 데이터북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눈으로 한번 보시라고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기 왼쪽 편에 제가 발전기의 명판과 터빈의 명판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발전기의 명판을 보면 당연히 기본적인 뭐 용량 같은 게 나와 있을 거고, 극수도 나와 있고 정격 전압도 나와 있고 이렇게 역률도 나와 있네요. 기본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 여자기와 관련된 내용도 적혀 있고요. 그리고 뭐 회전기기 관련된 거는 뭐 냉각기, 냉각 방법에 대해서도 이렇게 명판에 기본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발전기는 제가 이전 챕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자기 에너지, 전기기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용량이 메가볼트 암페어, 피상전력 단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발전소에서 뭐 팔백 메가와트급, 천 메가와트급 이렇게 몇 메가와트급 발전소라고 얘기하는 건 터빈의 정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터빈의 명판을 보신 분이 많이 없으시겠지만 여기 정격 아웃풋 보면은 여기 팔백 메가와트라고 나와 있죠. 발전기는 제가 이전에 회전하는 자기 에너지를 회전하는 전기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에너지 변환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회전 에너지, 회전 에너지를 이렇게 터빈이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자기 에너지는 여자기가 만든다고 누차에서 설명을 드렸죠. 이거 보시면 이제 좀 뭐 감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데이터북 보면은 이제 상세 데이터들을 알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뭐 직축 리액턴스 그리고 횡축 리액턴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과도 리액턴스, 차과도 리액턴스, 뭐 시정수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나와 있죠. 저도 명확히 어떤 데이터를 어느 시점에 써야 되는지 저도 헷갈립니다. 저도 정확히 잘 몰라요. 저도 배워나가는 과정이니까 같이 스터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